창세기 27장 30절로 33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네, 이삭은 굉장히 강성함을 이루게 되었고 또 복도 많이 받은 그런 존재였다는 것을 저희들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였던 아브라함에 비해서는 그래도 큰 시험거리를 많이 당하지는 않았고 그래도 순종하면서 평안하게 삶을 살았던 것이 바로 이삭의 인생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인생을 살았을까? 어떻게 그렇게 좀 평안하게 또 복을 온전히 누리면서 살았을까 생각해 보면 아마도 어릴 적에 아버지와 함께 모리아에 있었던 그 산에 올라간 사건이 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사건의 마무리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사건의 핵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 이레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늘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의식하며 사는 삶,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다라는 것을 어릴 적에 경험했던 것이죠. 아마도 이삭의 삶의 기본적인 근간이 되었던 삶의 태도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평탄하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냈던 것이 이삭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이삭에게 참 힘든 말씀이 찾아옵니다. 자녀와 관련된 말씀이죠. 창세기 25장 23절 말씀을 보면 힘든 말씀이 이렇게 찾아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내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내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쌍둥이를 주신 거죠. 근데 리브가가 느낄 때, 아내 사라가, 리브가가 <laughs> 느낄 때 이 속에 태중에서 싸우는 그 느낌이 너무 큰 겁니다. 심란하니까 하나님께 여쭈어 보죠. 왜 이렇게 그 속에서 이렇게 심란합니까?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주셨던 답이 이거였습니다. 두 국민이 너의 태중에 있다. 그게 귀한 말씀이죠. 그런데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심란한 이야기인 거죠. 그래도 장자사회인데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된다라니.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던 이삭이기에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이 말씀이 그 가정 가운데 어려움 없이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은혜롭게 그 가정 가운데 말씀을 적용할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태중에서 이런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이 의외로 그 말씀에 순순히 순종하기보다는 자기의 뜻에 따라서 에서에게 복을 주려는 그런 마음이 드러나고, 그로 인해서 형제들 간에 큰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은 작은 아들이 아버지를 속이고 복을 강탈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됐을까요? 여러 이유들을 이야기합니다만은 어제 최재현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도 들었습니다만 아마도 이삭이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 25장 28절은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또 27장 3절 4절 말씀을 보면 그가 얼마나 고기를 좋아했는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즉 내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의 그 가치관을 가장 크게 흔들어 놨던 것이 고기인 거죠. 별미였던 것입니다. 그 별미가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던 그 말씀을 흔들어 놓을 만큼 굉장히 힘들게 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이삭만 알고 있었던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리브가도 이삭이 이 별미 앞에 크게 흔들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삭을 속이는 장면 속에서 야곱을 에서처럼 이렇게 숨기는 장면은 크게 기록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에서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에서의 옷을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손과 목에 매끈한 곳에 붙여가지고 에서처럼 하게 하지요. 근데 그건 한 번밖에 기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리브가가 정말 신경 썼던 건 뭐냐 하면 야곱이 가지고 들어가는 염소 새끼로 만든 별미였습니다.
별미라는 그 단어가요, 무려 7절, 9절, 14절, 17절에서 4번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그 이삭을 속이기 위해서 엄청 신경 썼던 게 이 뭐 이렇게 막 가죽 붙이고 뭐 목소리 변조하고 뭐 이게 아니고요, 별미에 굉장히 힘과 비중을 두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이삭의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잘 살아왔던 이삭의 삶을 가장 크게 흔들어 놨던 것이 바로 별미였고, 그것을 주변 사람들도 이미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별미로 인해서 가정이 깨어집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야곱과 에서는 이 일로 인해서 엄청나게 갈등을 갖게 되고, 복을 강탈한 야곱은 결국은 멀리 도망가게 되고, 에서는 마음속에 분노를 품고 야곱을 죽이겠다라는 마음을 품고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심지어 이 축복 강탈 사건에서 주도를 했던 리브가 같은 경우에는 사랑하는 아들을 하란으로 보낸 이후에 결국 다시 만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가정이 엄청나게 깨어지고 가정이 엄청나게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별미 덕분인 거죠. 그런 면에서 볼 때 참 이 가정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별미 때문에, 아니 그렇게 순종했던 이삭이 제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았던 이 이삭이 어떻게 별미 때문에 무너졌을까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씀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최소한 두 차례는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기회는 창세기 27장 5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그러니까 리브가가 얘기를 들은 거죠. 리브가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태중에 두 민족이 있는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야곱을 더 사랑하면서 키웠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남편인 이삭이 큰아들에게 얘기한 걸 들은 거죠. 야, 별미를 가져와. 내가 너 축복해 줄게. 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배치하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는 이런 일을 리브가가 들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리브가는 사실 믿음의 용장 아닙니까? 자신의 집을 그냥 과감하게 떠날 만큼, 여자 아브라함이라고 불릴 만큼 믿음이 아주 강했던 여인입니다. 그렇다면 남편을 만나야죠.
당신 정신 차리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 우리에게 그렇게 임하지 않았냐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이키기 위해 애를 썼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리브가가 취한 방식은 어떤 거였죠? 그 별미 맛을 내는 거였습니다. 에서가 가져오는 고기와 비슷하게 만들어내는 그런 방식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들에게 주어진 기회는 더욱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두 번째 주어진 기회는 오늘 읽었던 27장 33절에 드러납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예전에 이 본문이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이 표현을 완전 화가 난 아버지의 모습이라 이해했습니다. 그냥 문맥상 그렇지 않습니까? 이 자식이 날 속였어? 아, 아까 좀 이상하긴 했어. 목소리도 이상하고 뭐 이랬는데, 아, 내가 속았네 하면서 막 크게 막 부르르 떨면서 둘째 아들에 대해서 분노를 일으키는 모양으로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을 히브리어로 살피면 떨림을 떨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으로 심히 떨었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표현이 둘째 아들을 향한 분노였다면 이런 표현 쓰지 않죠. 두려움으로 떨지 않죠. 분노로 치를 떨어야죠. 그런데 이 순간에 둘째 아들이 복을 가로챘다라는 것을 깨달은 그 순간에 심히 두려워서 떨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가 그렇게 두려웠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시는 걸 알았거든요. 내가 아무리 큰아들에게 복을 주기 위해 애를 쓰더라도, 내가 별미의 눈이 어두워서 실수를 할 그런 상황이었어도 하나님께서는 이 둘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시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시고 여전히 모리아산에서 아버지와 자기를 보았던 그 하나님께서 이 상황도 보고 계시고 이 상황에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봤기 때문에 두려워 떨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인식했기 때문에 두려워 떨었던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죠? 앞에 있는 에서 앞에 무릎 꿇었어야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돌이키자고 아들에게 이야기했어야죠. 사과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기로 결단을 촉구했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에서의 마음 가운데 분노가 쌓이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보면, 이 스토리를 보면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가 순종해도 이루어지고 불순종해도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현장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순종과 불순종 그 두 가지뿐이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인가? 불순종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지켜볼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그런 큰 교훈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을 마음에 새겨야 될지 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순종하든 불순종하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별미에 사로잡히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놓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세를 방해하는 것이 별미입니다. 내 입맛에 맞는 거, 내가 기뻐하는 거, 내 뜻대로 하는 거, 내가 주인이 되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둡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막아서게 된다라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라는 이 대명제 앞에서, 진실 앞에서 성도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크게 교훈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라는 것 그 앞에 결국 우리의 별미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온전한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이루어지는 은혜의 현장 속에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별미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별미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우리의 발길을 옮겨가는 복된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다 들여다보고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께 삶을 내어 맡기고 주님, 저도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를 돌아보게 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별미라는 욕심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욕심으로 인해 드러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를 내려놓고 주님을 붙드는 믿음의 권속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앞에서 머뭇거리지 말고 주님을 경외하기로 다시 한번 주님의 길로 돌아서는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해 주셔서 잠시 잘못된 길을 가더라도 주님의 길로 속히 돌이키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함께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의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